이 식단을 꼭 무조건 해야 합니다 라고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근육은 좀 붙는 것 같은데 왜 살이 안 빠지지? 우선 얘네들이 하는 역할이 뭔지, 그리고 얘네를 왜 챙겨 먹어줘야 되는지, 정체기를 좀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일단은 내가 어느 운동에 좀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지 그것만 지켜주시면 좀 운동을 오랫동안 재미있게 꾸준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너 이준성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평소에 좀 궁금해하셨던 부분들에 대해서 좀 큐 앤 에이 시간을 갖고자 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트레이너 입장으로서는 이제 일 대일로 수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회원님들의 좀 상태라든지 운동 경력들에 대해서 조금 파악을 한 다음에 많이 추천을 드리는데, 우선은 이 근력 운동이 좀 가능하다, 웨이트 운동이 좀 가능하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더 웨이트 운동을 더 추천을 좀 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다이어트가 좀 목적이신 분들은 이제 이 두 가지를 좀 병행하면서 운동을 해주시면 좋은데, 가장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우선 맨몸 운동, 뭐 예를 들면 맨몸 스쿼트라든지 맨몸 런지라든지 부담이 안 되는 선에서 푸시업 같은 것들. 음. 근데 우선은 맨몸 운동을 하더라도 이 관절의 범위를 조금 잘 세팅을 해주셔야 돼요. 내가 너무 무리하게 아픈데도 불구하고 운동을 계속 진행을 한다 그러면 이제 이 데미지가 계속 쌓이면서 결국에는 부상을 입게 되기 때문에 어, 최대한 이 안전을 우선시하면서 맨몸 운동부터 가볍게 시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이, 삼 일 정도 운동을 진행을 하고, 이 휴식도 좀 중요하기 때문에 뭐 하루에서 이틀 정도, 좀 최대한 삼 일까지는 넘어가지 않게 운동을 병행하면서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요통을 자주 느끼시는 분들은 너무 과도한 동작이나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웨이트 운동을 진행하는 것보다는 우선은 우리가 이 코어라고 불리우는 이 골반 주변 근육이랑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복근이라고 생각하는 식스팩 말고도 이 주변에 둘러싸여 있는 근육들을 좀 강화하면서 안정성을 챙겨주는 운동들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은데요. 우선은 이 복근의 수축, 뭐 예를 들면 이제 윗몸 일으키기 같은 운동들보다는 이 복부의 힘을 가둬놓고 유지할 수 있는 등척성 운동의 가장 대표적인 플랭크, 뭐 내지는 데드 버그 어, 자세를 시작해 주시면 좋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골반 주변에 붙어 있는 근육들 중에 가장 초점을 맞추는 근육은 이제 이 둔근, 어, 엉덩이 근육을 좀 많이 운동을 시키는 편인데, 그래서 일단 맨몸으로 할 수 있는 대표적인 운동은 어, 누워서 할 수 있는 이제 hip thrust 운동들을 어, 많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이 식단을 목적에 맞게 좀 세팅을 해줘야 되는데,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닭가슴살이랑 샐러드만 드시는 경우도 많고 그렇게 해야만 좀 살이 빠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우선은 각 영양소마다 하는 역할들이 있습니다. 뭐 이제 대표적인 탄수화물, 그다음 단백질, 지방, 어, 이렇게 탄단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우선 얘네들이 하는 역할이 뭔지, 그리고 얘네를 왜 챙겨 먹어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면은 내가 식단을 짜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건강을 위해서 뭐 다이어트를 하든 근력 운동을 하든 간에 정제된 탄수화물이나 그 다음 당을 조금 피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당 같은 경우는 일단 대표적으로 설탕이 있고요. 군것질에 좀 많이 들어가니까 최대한 그런 것들을 피해 주시고 어, 일반식으로 되도록이면은 영양소들을 채워주세요 라고 요청을 드리고, 정제된 탄수화물 같은 경우 대표적으로 빵, 면, 어, 이런 애들은 공정 과정에서 영양소들이 많이 파괴되기도 하고 우리가 이제 몸에서 흡수를 했을 때 충분한 이제 영양소들을 섭취하지 못하기, 흡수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좀 쌀밥을 많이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들만 피해 주시면은 음, 건강한 식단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충제가 해주는 역할이 이제 영양소를 보충해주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주식이 쌀이기 때문에 탄수화물 섭취량이 많은 거에 비해서 단백질 섭취량이 생각보다 높지가 않아요. 뭐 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식이 좀 고기라든지 단백질을 잘 챙겨 먹을 수 있는데 쌀이 주식이라 탄수화물 함량이 높다. 그래서 반면에 상대적으로 뭐 단백질의 섭취 비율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이 보충제를 통해서 부족한 영양소들을 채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뭐 육류나 두부, 뭐 콩 이런 것들을 좀 챙겨 먹기가 좀 까다롭다 보니까 좀 편하게 드실 수 있게끔 보충제들을 많이 챙겨 드시고 계십니다. 다이어트를 위해서 식단을 많이들 이제 챙겨 드실 텐데요. 우선은 운동만으로도 다이어트는 가능합니다. 기존에 쓰지 않았던 소비 열량을 높이는 게 이제 운동이기 때문에 어, 열량 소모가 더 되면서 다이어트가 되는 건 맞아요. 이 식단을 꼭 무조건 해야 합니다 라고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내가 운동을 열심히 했는데 치킨 피자 맨날 먹으면서 아, 왜 살이 안 빠지지? 아, 근육은 좀 붙는 것 같은데 왜 살이 안 빠지지? 치킨 피자 의 열량도 굉장히 높고 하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조금 건강하게 일반식으로 대체를 하면서, 처음에 식단이 어려우면 그냥 일반식으로만 드셔도 돼요. 그냥 한식 같은 것들, 이제 그런 것들만 챙겨 드시면서 운동만 꾸준히 해도 어느 정도의 결과물은 나옵니다. 근데 내가 여기에서 조금 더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한식의 양을 줄인다든지 아니면은 다이어트에 맞게끔 영양소들을 좀 골고루 분배를 해서 식단을 해주시면은 다이어트를 조금 더 단기간에 성공적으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체기가 찾아오면 많이들 포기를 하시는데, 정체기를 좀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일단은 내가 어느 운동에 좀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지, 내가 너무 유산소 운동에만 시간을 할애하진 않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돌이켜 보면서 내가 만약에 유산소 운동만 너무 많이 타고 있다 그러면 웨이트 운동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서 근비대가 일어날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되고, 내가 너무 웨이트 트레이닝만 하고 유산소 운동을 완전히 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제 조금 조금씩 유산소 운동의 비율도 좀 높여주시면은 정체기를 좀 극복하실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승모근도 하는 역할이 있는 근육군이기 때문에 승모가 하는 역할이 무엇인지를 알면은 거부감이 좀 사라지실 것 같아요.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승모근이 너무 올라와서 목이 짧아 보인다 하시는 분들이 이 목 주변의 근육들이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어 있는 상태고 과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얘네가 자꾸 이제 성장을 하는 건데, 마사지를 받으면 괜찮아지나요? 라는 질문도 있었어요. 근데 마사지는 이 효과가 굉장히 일시적이에요. 그리고 뭐 승모근 보톡스를 맞으면 좀 괜찮아지나요? 라고 하시는데, 보톡스 약물이 들어가면서 근육 사용에 제한을 주고 좀 어느 정도 효과는 보실 수 있지만 장기간으로 보면은 결국에는 다시 올라오게 됩니다. 이거를 좀 예방하기 위해서는 우선은 이 신체의 정렬을 좀 맞춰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일단은 목 주변에 좀 과긴장되어 있는 근육군들은 스트레칭을 통해서 좀 늘려주고, 잘 쓰지 않는 이제 목 주변의 근육들 한 번씩 앉아서 이제 이런 식의 스트레칭을 좀 해주시면은 승모근을 빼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운동을 왜 시작하는지를 확실하게 목표를 가지고 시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이쁜 몸을 갖고 싶다, 뭐 내지는 나는 살이 많이 쪘으니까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어, 이렇게 좀 목적을 두고 운동을 해주시되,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건강입니다. 그래서 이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어쨌든 이쁜 몸을 만들고 다이어트를 하는데, 운동을 하면서 부상을 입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부상을 입는 분들의 대부분의 공통점은 욕심이거든요. 내가 웨이트 트레이닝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는데 너무 과도한 저항을 실어버리면서 잘못된 자세로 운동을 좀 진행을 하면서 이제 부상을 입고 아파서 이제 운동을 못하니까 또 긴 시간 휴식기를 갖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좀 운동이랑 멀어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좀 기초를 좀 탄탄하게 만들어 놓고 벽돌 쌓기처럼 이렇게 하나하나 계단 오르기처럼 한 칸 한 칸 좀 단계별로 성장을 해주시는 게 건강을 지키는 데도 우선이고, 그것만 지켜주시면 좀 운동을 오랫동안 재미있게 꾸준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트레이너 이준성이었습니다.